원피스 천사십오 화 스포가 나왔습니다. 챕터 제목은 넥스트 레벨. 루피 대 카이도우 전투는 매우 웃기다고 합니다. 카이도우는 루피의 열매가 얼마나 보통과 다른지 언급을 했습니다. 초인계처럼 주변 환경을 고무로 만드나 또한 동물계처럼 사용자도 변형을 시킵니다. 루피는 고무고무 자이언트로 거인화를 한다고 합니다. 이 모습이 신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모모와 야마토는 올라와 루피의 새로운 형태를 봅니다. 루피는 에너지가 고갈되지만 심장박동을 통해 다시 회복합니다. 마지막에 루피는 펀치로 카이도의 얼굴을 매우 세게 강타합니다. 그러면서 루피는 웃기지? 그렇지 카이도? 라고 말합니다. 여기까지 천사십오 화 스포를 알아보았습니다. 스포로 봐도 루피의 강함이 정말 느껴집니다. 오다 선생님은 극장판이나 애니 번외편 아니면 다른 캐릭터에 나오는 기술을 적용시켜 루피에 나올 기술을 떡밥을 넣습니다. 루피의 거인화는 원피스 애니 오백칠십팔 화에서 잠깐 나왔고 거인화된 모습에서 슈조를 패는 모습이 나왔었죠. 그리고 심장박동을 통해 다시 회복하는 모습은 에넬이 심장 마사지로 다시 부활한 게 생각이 납니다. 아무튼 천사십오 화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어떤 모습을 한 루피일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